나성범 사 타점 활약 엮어 엘지의 육에서 삼 승리 NC 다이노스 로건 베렛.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배진남 기자는 꼴찌 NC 다이노스가 유영준 감독대행 체제 이후 처음이자 무려 사십팔 일 만에 연승의 기쁨을 맛봤다. 엔씨는 십삼 일 홈구장인 창원 마산구장에서 엘지 트윈스와 치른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경기에서 선발투수 로건 베렛의 호투 나성범의 사 타점 활약을 엮어 육에서 삼으로 이겼다. 이로써 엔씨는 팔에서 사로 승리한 전날에 이어 이틀 연속 엘지 앞에서 승전가를 불렀다. 엔씨가 연승을 거둔 것은 사월 이십오 이십육 일 삼성 라이온즈와의 대구 방문 경기가 마지막이었다. 구단과 불화로 김경문 전 감독이 결국 NC 지휘봉을 내려놓게 된 배경 중 하나로 꼽히는 베렛은 사월 이십오일 대구 삼성전 이후 사십구 일 만에 승리투수가 됐다. 베렛은 지난달 십삼 일 대전 한화 이글스전 이후 이 군에 내려가 있다가 김 전 감독이 사령탑에서 물러나고 나서인 지난 칠 일 롯데 자이언츠전에서 일 군 복귀전을 치렀다. 엘지와 맞선 이날은 칠 이닝 동안 오 안타와 볼넷 하나를 내주고 삼진 여섯 개를 잡으며 삼 실점으로 맞고 시즌 삼 승 오 패째를 수확했다. 오 회까지는 단 이 안타만 내주고 엘지 타선을 완벽하게 틀어막았다. NC 다이노스 나성범, 연합뉴스 자료사진, 타선 에서는 나성범이 선제 결승 희생플라이와 석점 홈런 등으로 혼자 사 타점을 책임졌다. 일 회 말 선두타자 박민우가 좌중간 이 루타를 치고 나가 일 사 후 삼 루를 훔치자 나성범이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홈에 불러들였다. 좌타자 나 성범은 삼 회 이 사 이, 삼 루 기회에서는 엘지 선발인 좌완 차우찬을 오월 석점 홈런포로 두들겨 승부를 NC 쪽으로 더욱 기울였다. 이어 제비어 스크럭스도 좌중월 솔로 아치를 그렸다. 엔씨는 사 회 김성욱의 좌월 솔로 홈런으로 한 발짝 더 달아났다. 엘지는 육 회 이 사 후 오지환의 볼넷과 박용택의 안타로 주자를 일, 이 루에 둔 뒤 김현수의 우중간 이 루타로 한 점을 만회했다. 계속된 이 사 이, 삼 루에서 삼 루 베이스를 타고 흐른 채은성 위 땅볼 타구를 삼 루수 노진혁이 잡지 못해 이 루타가 되면서 두 점을 더 보탰다. 하지만 베렛은 더는 실점을 허락하지 않았고 칠 회에도 마운드에 올라 삼 자 범퇴로 끝냈다. 엘지 차우찬은 오 이닝 동안 홈런 세 방을 얻어맞는 등 육 실점하고 시즌 오 패 육 승째를 당했다. 에이치오에스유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삼 일 이십일 시 이십팔 분 송고.